안녕하세요. 물개 김수원입니다. 이십오 년도 이십 주차 오월 삼 주차 매매 내역 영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단 빠르게 다음 영, 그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어, 지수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은 어, 위에가 코스, 코스피, 아래가 코스닥입니다. 제가 한 이 주간 쉬었는데 이 번아웃이 와가지고, 아, 영상 일 주 쉬었죠. 일 주 쉬었는데 번아웃이 와가지고 완전히 개인 생활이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었고, 일단 한 주간 내용을 보시면 코스다, 코스피는 이렇게 상승을 해서 육십 주봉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코스닥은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어, 계속해서 코스피는 올라가는 모양새고 코스닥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종목들도 이렇게 좀, 어, 많이 이제 모양이 달라지고 있죠. 어, 일봉으로 보면은 살짝 확대를 이렇게 해서 보면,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 십사일에 시가가 이천육백이십오인데요. 어, 이걸 아직 깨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아마 오늘 깰 것 같아요. 미국에서 그 무디스 신용등급 강등에 대해서 어, 지난 주말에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주시해서 보려고 합니다. 아마 깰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이제 지속되는 이렇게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느냐, 아니면은 깼다가 여기에 갭을, 어, 오월 십삼일, 십사일 사이에 생긴 갭을 메꾸고 다시 올라가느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봐야겠습니다. 수급 자체가 좋거든요. 그 보시면은 네, 코스피 수급 자체가 지금 되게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좋은 상황이고, 코스닥은 그에 비해서 조금 비지, 지지부진합니다. 이거는 그 차트에서도 나오죠. 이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삼, 십사일에 생긴 이 갭을, 어, 다 이제 메우면서 오히려 더 하향하는 모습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거든요. 오늘 아마 다 떨어지겠죠. 이때 저는 조금 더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를 매수하려고 어, 돈을 좀 마련해 두고 있었는데, 어, 오늘 그 자금 일부를 투입할까 합니다. 지금이 오월 십구일 오전 다섯 시 십육 분인데요. 어, 굉장히 <laughs> 어, 말도 좀 꼬이고 목도 좀 많이 안 좋고 그렇습니다. 어제 좀 무리를 했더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고요. 음, 지수는 여기까지 보셨고 개별 종목들을 보시겠습니다. 우선 물개 종목 테고사이언스에서 좀, 어, 흐름이 다른 게 있었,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음, 보시면은 지난, 지지난주 금요일 이 종가 만 오천팔백이십 원 이걸 보고 제가 믿음이 없다라고 했었는데, 음, 지금 이 오월 십이일 음봉을 만들고 여기서 음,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자세하게 보면은 이게 원래는 이 음봉을 회복했거든요. 어, 시가가 만 오천칠백구십 원이고 종가가 만 오천팔백이십 원이니까 회복을 했는데 거래량이 이만 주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믿을 수밖에 없다는 거였어요. 그랬고 월요일날 다시 하락 음봉을 마-, 보여줬고 그 다음에 오월 십삼일 화요일날 갑자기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합니다. 저는 이때 일부 매도를 좀 했었고요. 그랬다가 십사일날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 봤는데 이 만 육천오백 원, 만 육천삼백 원에서 굉장히 고민을 했거든요. 다시 팔까? 다시 살까? 그만큼 그랬다가 이제 하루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했더니 어, 종가에서 다시 말아 올렸죠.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 음봉이 나와주는데 결국 이때 샀습니다. 저는 이때 팔았던 금액보다 여기 오월 십오일에 샀던 금액이 더 비쌉니다. 예. 오월 십삼일 날 익절했던 일부 물량만큼만 오월 십오일 날 다시 샀고, 오월 십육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완연한 상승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추세상으로 어, 의미 있는 이평선을 돌파해서인데 돌파하는 모습이 확신에 찬 모습은 여전히 아닙니다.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 이게 딱 보시면은 거래량이 꽤 의미 있는 거래량 같거든요. 이것만 보면은 꽤나 캔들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어, 이러한 큰 거래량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최소한 이 정도 거래량 한 십오만 주 정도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 팔만 육천 주짜리 거래량이 눈앞에 있죠. 어, 종가가 만 칠천구백육십 원인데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떤 모습으로 접근하느냐를 보고 있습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는 추가 매수를 하고 싶기도 한데, 아, 포트 조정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테고사이언스는 이번 주에도 주의 깊게 볼, 볼 것이다 어, 라는 모습, 예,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다음으로 일반 종목들입니다. 우선 아이알피 종목에서 조금 더, 어, 이 주간 매매를 했는데요. 어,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꾸준히 익절을 하고 있습니다. 만 칠천팔백 원 언저리에서 계속, 아, 만 천팔백 원 언저리에서 만 천칠백육십 원, 만 천팔백오십 원 뭐 대략 그런 선에서 매도를 하고 있고, 이 매도한 물량을 전부 다, 어, 미국 삼십 년 국채 엔화 노출 액티브 여기에다 투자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신용등급 강등 때문에 지금 한 방 더 맞을 것 같아요. 그 미국 금리가 좀 올랐기 때문에 그 한 방 맞을 것 같은데, 대신에 그 달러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거고 엔화의 가치가 상대적 상승한다는 그런 흐름을, 그 흐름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구천 원 언더에서 많이 샀는데, 어, 구천 원 뭐 초반에서도 샀었지만 어쨌든 최근에 산 거는 전부 다 이제 구천 원 언더, 뭐 팔천구백 원, 팔천구백팔십 원, 팔천팔백팔십 원 뭐 그런 식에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이알피 계좌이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안 돼요. 그런데 생각보다 꽤 쏠쏠합니다. 십 퍼센트 이상씩 나올 때도 있어요. 예, 채권인데요. 채권이 십 퍼센트 수익률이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아이알피에서 조금씩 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음, 제가 이 주간이니까 음, 아, 오월 오일, 오월 육일, 오월 칠일부터 했던 그거부터 안 됐네요. 칠, 팔, 구, 일. 예, 그 이후에 거래 했던 걸 쭉 보면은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오월 칠일 날 제가 추가 매수를 좀 했거든요. 음, 그리고 그 뒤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레거시 반도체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음, 조금, 어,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예, 그런 뭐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좀 뭐가 이상합니다, 지금. 어, 기움 차트가. 예. 아무튼 지금 시총 육천억이면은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회사인 이제 하나 뭐죠? 까먹었다. 하나 그래서 말고 하나마이크론. 이거 지금 분할 앞두고 있죠. 지금 하나마트리, 하나마이크론이 솔직히 이렇게 떨어질 종목이 아닌데 전부 다 기업 분할 때문이에요. 네, 그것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데 그거보다는 어쨌든 하나머티리얼즈는 한 발짝 멀리서 보고 있으니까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올랐으면 좋겠는데 좀 지지부진하네요. 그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오름테라퓨틱. 이거는 제가 일부 익절을 했었는데 오월 칠일 날 이땐 좋았어요. 예, 오월 칠일 날 익절하고 팔 일, 구일 좋았다가 원래라면은 오월 십삼일 날 시가에 따라 들어갔어야 돼요. 근데 믿음이 없는 상황에서 못 들어갔고 이만큼을 못 먹은 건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진짜 번아웃이 온 상황이어가지고 그때 너무나 뭐가 안 되더라고요. 계속 술만 먹고 있고 술을 며칠 연속으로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삶이 좀 그렇습니다. 사십 대 아저씨의 삶이라는 게 참, 아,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예, 하지만 오름테라퓨틱 일부 가지고 있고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떨어져야 정상인데, 근데 뭐 추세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거. 예. 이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수급이 좀 좋더라고요. 음, 어딨더라. 음, 여기 있네요. 보면 수급이 지금 외국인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름테라퓨틱은. 예, 그래서 어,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름테라퓨틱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봐야 될 게 티엘비. 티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엑스엘 관련, 관련주죠. 음. 그래서 얘는 뭐 수급이 그냥 그래요. 그러다가 좀 좋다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어서, 예, 산 다음에 지금 손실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예. 일단은 미국 신용등급 하, 그 강등에 대한 여파를 한 방 맞을 거고, 그때는 특별히 추가 매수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음, 또 모르죠. 사람 마음이 바뀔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어, 굉장히 어, 괜찮은 가격대에 한 번 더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만 칠천 원 초반 정도라면은 다시 한번 사볼까, 아, 추가 매수를 할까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티엘비 만 칠천 원 초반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건드렸던 걸로는 켐트로닉스를 익절했습니다. 음, 원래 이제 가지고 있다가 얘하고 얘 필옵틱스 두 개 다 갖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탄력이 좀 떨어져요, 켐트로닉스가. 그래서 지지부진하길래 필옵틱스로 타고 싶다가 일단은 얘를 팔고 돈을 좀 가지고 있다가 얘를 샀어요. 유진테크를. 근데 이거 맞았습니다. 와, 이때 진짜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아니, 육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 맞고 삼만 삼천삼백 원을 손절했는데 다시 뭐 이렇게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삼만 삼천삼백 원이면 거의 뭐 최저가죠. 종가 부근이니까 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끊어내려면 제가 삼만 오천 원인가 샀었는데 삼만 오천오백 원인가 삼만 오천삼백 원인가 샀다가 아, 아니다 싶어가지고 여기서 던졌는데 이 음봉이 거래량 실리면서 갑자기 나오길래 이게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던졌어요. 음, 얘도 오늘 떨어지겠죠, 당연히. 예, 어떤 모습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때 이 음봉 때문에 그냥 어쨌든 털고 보자 해서 털었고, 안타깝게 손실을 보고 그 손실 본 거 가지고 이제 다시 또 남은 돈으로 필옵틱스를 샀거든요. 삼만 이천삼백 원 정도에 샀는데 어, 종가에 다시 빠지더라고요. 그러다가 <laughs> 다음날 다시 빠지고, 그래서 지금 삼만 천이백 원인데 역시 오늘 또 빠질 겁니다. 어, 저는 지켜보는 선이 삼만 원 언더인데 삼만 원 언더에 오면 다시 살까도 고민 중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사고 싶은 종목이 너무 많아요. 대표적인 게 아까 티엘비, 필옵틱스 얘기했고, 오름테라퓨틱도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얘는 다시 한 만 구천 원 언저리 오면 다시 살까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지켜보는 건 육천오백 원 오면은, 어, 뒤도 보지 않고 들어갈 거예요. 육천오백 원이 오면은. 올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육천오백 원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중, 그리고 음, 원전주 그 우진엔텍을 조금 더 추가 매수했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오일 날 추매를, 십삼 일, 십오일에 추매를 했는데요. 어, 십삼 일에 이날이고 십오일에 이날이네요. 그러니까 음봉 때 제가 매수를 좀 많이 해요. 살짝 조정받을 때. 그래서 이날이 십삼 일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팔백 원에 제가 매수를 했는데, 예, 시가 부근이죠. 예, 시가 회복했을 때 매수했나 그럴 거예요. 아마 우진엔텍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 말고도 뭐, 예, 일진파워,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두산 다 올라가죠. 원전 관련주. 그리고 얘가 최고죠. 예, 얘가 스타입니다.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원전주 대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자금으로 따지면은 두산에너빌리티이지만은, 예, 당연히 돈으로 따지면. 근데 우리는, 우리는 저게 중요하잖아요. 퍼센트가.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대장이고, 우진엔텍도 후발주로 따라가지 않을까. 이만 삼천 원 여기 이 선을 올려준다면은, 벗겨준다면은 삼만 원대 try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비중을 늘렸습니다. 두산테스나를 조금 보고 있는데, 어, 얘는 아예 진짜 별로입니다. <laughs> 예. 지금 올해 실적 컨센이 너무 안 좋거든요. 삼성 파운드리가 삽, 파운드리가 삽질하고 있, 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이제 엑시노스나 퀄컴 관련된 이슈가 나와서 삼성 파운드리가 좋아진다면은, 어, 이 가격대에서 놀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있고, 하나마이크론도 있고. 근데 그 중에 두산테스나를 저는 보는 경우는 이 그룹, 두산그룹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불리는 파운드리에서 이제 그 에이피 같은 거 이제 그런 쪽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삼성 파운드리가 잘 돼서 뭐 패키징 관련된 거 뭐 여러 가지 회사도 하지만은 그 중에 좀 에이피 쪽에 특화되어 있는 쪽을 제가 좀 승부를 걸고 싶어서 보고 있는데 지지부진하네요. 예, 그래서 관심은 갖고 있지만 적극적으로 매수할 생각은 아닙니다. 그리고 음, 아, 에스와이 스틸텍은 단타 들어갔다가 한 대 맞았고요. 예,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이 조금 눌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종목 쪽에서 제가 좋아하는 유한양행에서 좀 시세가 나오나 하고 보고 있는데 좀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아직은 잘 모르겠고, 음, 한올바이오 파마 같은 경우도 여전히 많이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삼만 원, 보이죠? 삼만, 매입가 삼만 칠천 원. <laughs> 예, 아, 이거 올해 내내 가져가야 되나. 완전히 물려가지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어, 오히려 이 자금 일부를 손절을 해서 리가켐바이오를 들어가려고 이날 이 구만 원 꼬리를 보고 이날 좀 대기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한올바이오 던지고 이거 사야겠다 했었는데 금방 회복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종목의 차이죠. 안 좋은 종목과 좋은 종목. 예, 안 좋은 종목 한올바이오 파마, 좋은 종목 리가켐바이오. 그러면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쉽게 옮겨 탈 수도 없는 게 잘못 옮겨 타면 진짜 녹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요즘에 되게 힘든데요. 어, 빨리 마음을 다잡고 다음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상 물개 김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